적으로도 그렇지만 지금 차부조지까지 완전히 공산화의 물결이 파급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싸워야 할 때예요. 지금 싸워서 이겨놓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강화시키고 기독교의 정신 위에 다시 한번 나라가 세워져야 되는 한국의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야 할 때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세 번째 베드로에게 나타나잖아요 디베라 바닷가에 디베라 바닷가에 나가는데 이분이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직접 만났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몇번 자기에게 안 찾아온다고, 에난 고기나 잡으러 가련다 하고서 오히려 전도를 해가지고 고기 잡으러 가더라니까 복음을 위해 가는 게 아니라 어부 출신 아닌 사람까지 데리고 가더란 말이에요. 그 거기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도 못 잡았는데 해변가에 오셔서 예수님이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려라 해서 내렸을 때 고기가 잡히니까 그때 요한이 주님이시다라고 얘기하니까 베드로는 또 성질이 급해서 그냥 뛰어내려가요. 근데 희한한 건 겉옷을 두르고 뛰어들어갔다 그랬어 성경에 보면 겉옷을 두르고 아니 물 속에 뛰어들어가면 입었던 옷도 벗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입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네가 설쳐봐야 너는 겉옷교인이다 이거야. 속옷교인이 아니고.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속옷은 찢지 않잖아요. 겉옷은 찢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겉불이 붙었던 데는 다 떠나가더라고. 이것도 애국운동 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 생기잖아요. 자기 이익이 안 오잖아요. 겉불들은 다 찢겨나가더라고. 예수를 부인하고 다 떠나갔잖아요. 근데 끝까지 십자가에 있는 분도 있었잖아. 여인들이었죠. 저는 이 목사들도 아니라고 뭔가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뭔가 하다가 자기에게 불리게 올것 같으면 다 찢겨 나가버려. 그러니까 이 베드로도 그랬던 사람 아닙니까? 예수를 세번 부인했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이 조반을 먹기고난 뒤에 세 가지 질문해요. 14절 보니까 21장 14절에 요한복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조반을 먹고 논한 후에 참 기가 막힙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질문을 해요. 그런데 그때에 베드로라는 이름은요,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난 뒤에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님이 뺀 적이 없어요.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라고 고백하고 난 뒤에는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 또는 베드로 시몬. 이렇게 꼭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예수님이 다시 질문할 때는, 요한의 아들 시모나, 이렇게 질문을 해요. 이게 뭐냐면, 내가 너에게 사명을 주었던 목사직 뛰어라, 장로직 뛰어라, 집사직 뛰어라. 다시 묻는 거예요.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너나 사랑하느냐? 내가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질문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부활 주일에 다시 한번 한국 교회에 이 질문을 주님이 던진다고 생각해요. 너 목사직 뛰어라. 내가 대형 교회 목사야? 아니, 내가 작은 교회 목사야? 할것 없이 다 뛰고 진짜 내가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고백을 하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건 주님이 아시잖아요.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여기서 어린 양이라고 얘기했어요. 이 어린 양을 먹여라. 그이 어린 양을 먹여라 또두 번째 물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때까지 직분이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하십니다. 내 양을 쳐라. 또 사명이 주어져요. 세 번째 물어요. 그 베드로가 망설여요. 그러면서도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내 양을 먹여라. 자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1 8 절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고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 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제는 이 길을 걸어가야 될 때가 됐다고 해, 한국교회가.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십자가에 이제 베드로가 거꾸로 달려서 죽어야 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한국이 제대로 설려고 하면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돼. 우리 전 목사님이 전 목사님이 감옥을 세번 갔다 왔지만 지금 내가 옆에서 보니까 감옥에 세번간 거보다 지금 집회하는 게더 힘들어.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감옥에 있는 건 가서 그냥 눕신도 할수 있고 기도도 할수 있는데 엄청 힘들죠, 엄청 힘들죠. 제가 이번에 집회하는데 가서 목사님의 설교하는 걸 내가 들어야 영적으로 흐름이 같아야 되니까, 그 열심히 은혜를 받아요. 물론 지금까지 같은 길을 가렸지만, 듣고 와서 설교를 3일 동안 내가 해보니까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 같더라고. 야, 그거를 저 몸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 모습을 보니까 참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나라를 위해서 저렇게 쓰는데 또 끝나자마자 여기서 하신다고 또 내가 보니까. 기 힘으로 하는 것 같지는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할게요. 한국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요한복음 2장 19절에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자기 중심으로 건물 중심으로 사람 숫자 중심으로 모이는데 교회답지가 않아. 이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성전 헐어라. 건물 중심의 교회 건물 안에 갇혀있는 이 교회를 헐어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세우겠다 이 성전은 어떤 성전인지 아십니까 움직이는 성전 저는 그래서 그런 얘기해 교회 가운데 가장 위대한 교회는 광화문교회다 건물 안에 갇혀있는 교회가 아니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이끌고 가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이렇게 싸워줍니까 아니 법이 개판으로 만들어놨는데 이 법이 잘못됐다고 머리 띠들르고 싸우는 국회의원 봤어요? 국민의힘 없어요. 없어요. 감투만 뒤집어쓸라 그러지 절대 없어요. 그래도 나라를 알아듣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전목사님 중심으로 광함은 세력이라 전목사님 혼자서 못하잖아. 우리가 다 협력을 해줘야지. 그렇죠? 위대한 거예요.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자. 왜 우리가 싸울 수밖에 없는지 보십시오. 지금 주민 자체가 위험합니다. 여기가 우리가 주민 자체가 어떤 것이냐면, 베네수엘라의 법을 그대로 본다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베네수엘라의 차베스가 정권을 잡고 14년 동안에 나라의 민주화 풀뿌리 한다고 그래서 주민 자체를 하지만, 차베스가 이걸 하고 나서... 그가 14년 한 다음에 2014년도에 죽죠. 그리고 니콜라스 마두로가 정권을 이어받지만 지금 이 나라는요 가장 이 석유 저장량이 많았던 나라고 천국과 같은 나라라고까지 칭함을 받았던 나라지만 지금은 얼마나 못 살게 됐는지 이들이 포퓰리즘의 정책을 해가지고 그대로 해가지고 완전히 이 나라의 인프레이가 2018년도에 얼마나 됐냐면 이 170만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만원짜리 하던 물건 값, 물건을 살려면 170만 원을 갖다 줘야 되는데 지금은요, 650만 퍼센가 인프레이가 됐다는 거야. 전혀 놀라지를 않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약 550만이 이 베네수엘라를 탈출했어요. 거기다가 지금 3분의 1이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주민자치법을 베네수엘라에다 맞춰서 그대로 가져온 게 문재인이라고요. <laughs> 여러분 이거 심각합니다. 완전히 사회주의 혁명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무상복지, 무상교육, 모든 거 구교화로 해가지고 모든 걸 하겠다고 그러는데 이게 나라에를 망해버리는 거예요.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십시다. 시간이 없으니까. 주민자치의 모델이 베네, 베네주엘라예요. 근데 지금요, 얼마나 웃기는지 아세요? 정권이 이제는 힘이 약해져가지고 밑에서 구태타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마약과 폭력을 휘둘렸던 조폭으로 주민자치를 장악했어요. 지역지역을 장악해가지고 얼마의 조폭들이 조직되어 있냐면 18,000개가 조직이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100명 단위로 25개의 단위를 쪼개가지고 조폭들이 완전히 마을의 치안을 담당하고 있고 거기서 기업을 해나가요 그리고 놀이시설 같은 걸 해가지고 하는데 주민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 전에 정부보다 이 사람들이 우리 치안을 더 감당해줘서 고맙다고. 조폭들이. 근데 지금 이재명의 그룹이 다 어떤 분들입니까? 여러분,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거 이 사람 내가 지금 얼마 돼? 1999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와서 보면 완전히 이 나라는 빈국 중에 최하위의 빈국이 된 나라예요. 자 이런 나라가 되어 있는 게베네수엘라데 여기다 벤치마킹을 한게 우리 주민자치법이요. 주민자치회, 주민자치위원회가 아니고 주민자치회, 주민자치법. 완전히 여러분 이거는 끔찍한 겁니다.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죠. 도봉구의 주민자치회는 주민이 어떻게 되어 냐면그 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거기에 단체장이나 그리고 회사원. 그리고 이 회사에 있는 근로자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노총이 동네를 장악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세번, 두번, 세번째는 어떤 사람이 주민이냐면 초, 중, 고, 대학의 교사들과 그리고 학생들. 어느 동네는 학생들이 주민대표가 될수 있는 게 8세예요, 8세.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8살짜리가 주민대표가 될수 있어요? 우리나라 된다니까? 자, 여러분, 이거는요. 이거 이제 앞으로 구의원들 통해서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 얘기인데 요게 도봉구에서 인터넷에 뜬 것만 제가 찾아낸 거예요, 요게. 여기 보면 이 동네에 살지 않는 사람들, 강사, 회사원, 그다음에 마을 활동가 이런 사람들이 주민 자치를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참여하는 게 아니라 가짜 주민들이 주민 자치를 장악해 버렸어요. 지금 여러분 이런 때 우리가 부활의 예수가 다시 오면요 지금 대한민국 다시 세우려고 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니까 헐라고 온다니까 지금 자면 또한번 넘겨 보십시다 여기 보십시오 지금 심각한 게이 사람들이 국가의 재산을요 국가의 재산을 주민 자치에다가 공유재산을 위탁하는 이건 한국의 헌법에서 통과되지 않은 겁니다 이게 불법이요 근데 이번에 제주도에서 2월 20일 날. 2월 20일 날 금년 2월 20일 날 지금 심의하고 있어요. 국가의 재산을 주민 자체에다 넘겨 주겠다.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런 데 교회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대로가 짝짝꿍 하면 됩니까? 지금이 우리가 싸워야 할 때예요. 하부 조직이 엉망이 됐다니까 엉망이. 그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외국인들도 우리의 우리나라에서 우리 이제 네, 네 번째 주민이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나라 온 외국인들, 근로자들, 이런 사람의 주민이 될수 있어요. 근데 외국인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온 사람이 84만이 됩니다. 이 가운데서 중요한 건 3년만 우리나라에서 살면 자체의 투표권이 주어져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면 이해를 하겠어. 근데 그것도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것 때문에 이번에 투표한 사람이 얼마나 되냐면 12만 7천 표가 좀 넘었어요. 12만 7천. 근데 여기서요, 중국인 조선족이 얼마나 되냐면 9만 9969명이 투표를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면 투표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그 그러니까 자취를 누가 장악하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장악하는 거예요. 이들에게 얼마나 특혜를 많이 주는지, 그 자녀들에게. 우리보다 더 특혜를 많이 줘요. 그래가지고 지금 30여 곳에, 30여 곳에 차이나타운을 세워주고 있는 건데, 이게 정동진 차이나, 여기, 강릉이죠, 강릉. 어마어마 이런 걸 지금 중국인 살판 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기가 살라고 한국 사람 잡아 죽이잖아. 살인자, 중국, 조선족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물론 외국인도 없다고 해서 한게 아니라 이들의 고난을 막강하게 줬다고요. 대통령 선거도까지는 투표를 못 했지만, 주민 자체까지는 장악하게 만들어놨다고. 이거 되겠어요? 내가 사는 마을 내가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주민 자체에서 빠진 건데, 교회는 제외, 법이 딱 그렇게 돼 있어요. 교회는 제외시켰어요. 외부에서 사는 사람이 들어와서 막 활동을 하고 휴적고 돌아다녀도 교회는 여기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교회는 눈이 멀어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활주의를 통해서 교회를 깨워야 될거 아닙니까? 네. 교회가 건물 안에만 가다 놨다고 되냐고. 지금 무슨 평화 행진을 떼냐고 싸울 때지. 네. 남북 북한에다 북한에다 뭐 갖다 주고 싶어서 그래야. 뭐 지원 준다고 여의도 순모께서 북한에다 뭘 그렇게 많이 줘준다고 난리쳐? 한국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뭐좀 줘줘보지? 아유, 그냥 하나 넘겨서 고만 할게. 나도 열 받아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이슬람 주민들이 말이에요. 대연동 여기에 대구, 대구 북부 예. 지금 여러분 무슬림 외국인이 얼마나 되느냐? 26만이요. 이게 120%가 성장한 거예요. 125% 정도가. 무슬림이 지금 한국에 더 올라온 건요. 지금 사원만 우리 대한민국의 23개고 기도처가 225개야. 근데 225개 가까운 데서 지금 1년 전부터 여러분 어디냐면은 가평에 수련원을 짓고 있는데 얼마나 크게 짓고 있는지 거기서 매일 하루에 세 번씩 확성기 틀어놓고 기도하고요. 향을 펴놔가지고 가평에 사는 사람들이 못 살겠다고 하우성이야. 근데 교회는 다 묵상 기도 중이야. 여러분, 이런 걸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냐고. 그러니까 욕을 할수 있는 사람이 누구밖에 없어요. 아니, 국민의 힘도 욕안 하고. 아무도 욕을 안 하는데. 싸움 하려면 욕안 하고 어떻게 싸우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괜히 프레임을 걸어서 자꾸 나쁜 목사 어떤 신문기자 제가 만났습니다 전 목사님처럼 진실로 만나서 그분의 얘기를 한 시간만 들어라 내가 그랬어요 왜? 사실대로 들어라 바깥에서 들는 선입관 같지 말고 그냥 들어라 그분 자체가 속에는 애국밖에 없다 애국밖에 자기 욕심이 없다 그래서 내가 그 기자 피디들 먹고 전 목사님한테 한 시간 얘기 듣고 얘기하자 그랬어요. 선입권 가지고 가서뭐 이미지를 어떻게 받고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받아라. 그 모습 그대로 그래도 부끄러울 거 없다. 네. 나 자신 놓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목사가 나한테 아부한다고 그 더라고 전 목사님한테 아부할 뭐 데가 없어서 거기 주님한테 아부하기도 힘들어. 우리 주님한테 아부하기도 힘들다고요. 여기 보십시오 이슬람. 주민 증가로 인해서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데 이슬람 세력 확장이 나는데 이 사람들이 일부 다처 아닙니까? 이번에 이런 발표가 나왔어요. 결혼을 하고 보니까 자기가 열, 열 일곱 번째 처야. 근데 얘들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결혼하고 나면 여자가 많은데 그때부터 얘들이 자기의 결의와 다르면 폭력적으로 바뀌어버려요. 얘들이요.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지를 않습니다. 이게 이슬람이에요 지금 지금 이렇게 하부조직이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교회가 부활주일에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다 그리고 묵상기도 들어갈 거예요 안 되잖아요 우리가 갈등 조정하는 사람들입니까 나라를 알아되게 하는 것이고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네. 세상에서 잘못된 것을 바르게 잡아주고 네. 이렇게 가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부활주일에는 정말 새롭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십자가를 거꾸로 질 각오하고 달라붙자 이거요. 그 운동하자는 것입니다. 잘못됐습니까? 잘 됐으면 박수로 영광 돌리고, 나라 살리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매우 주, 중요한 선택의 시간인데요. 저는 그 어, 가족을 선택할 거냐, 정광원 목사를 선택할 거냐 하는 매우 중요한 질문을 가족에게 받았거든요. 4년 전에 에, 저는 정광목 사님 따르겠다 해가지고 가족들에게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죽으나 사나 그 같이 가야 될 운명이거든요. 근데 이